방금 풍천 터널을 지났습니다. 서울서 오다가 보면은 풍천 터널 지나서
이거 같아, 이거.
이거 그래요.
아니, 딱 길가에서 딱 보였어.
그래서
아니, 이런 거리가 아니었다니까. 바로 할매바위를 치면 되잖아, 오빠.
바로 옆이라고?
근데 맞다니까.
그래, 그럼 쳐봐.
응.
뭐야?
그건
이제 바로 아니야, 여기.
이렇게 바로 앞에 있다니까. 어디 들어가고 하지 않았어.
오.
와, 사람 되게 많은가 보다.
여기 왜 옮겨 갑자기?
프라이즈.
자, 오늘의 목표는?
오빠도
동식이 오늘의 목표는? 정해놓은 거 없어? 나 아까 개년도 보니까 나는 꽃뱀과 사마귀였나? 그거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나는. 자, 안성의 양 5.10D 아리랑할매 오늘 맛보기 등반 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를 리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탐욕팀으로 네 떨어지셨군요.
진짜 안 해. 안 해. 근데 릴레이 봤잖아요. 릴레이 봤으니까 못 봤죠.
아니, 어쩌나 매달리지 않았죠? 이거 잡으려면 데드 포인트밖에 없지. 그럼 억지로 매달릴 수 없잖아, 힘으로 이렇게. 이렇게 힘으로 매달리니까 네가 안 되잖아. 빨리 데드 포인트 이렇게 나가야지. 그럼 막 데드 포인트 당연히 뭐예요, 그러면? 라이프 포인트. 혼자 얘기해봐. 뭐예요, 그러면?
아.
이걸 한번 잡으면 되면. 이렇게 해서 발을 정리하고, 사정리해서 발을 한번 나가고, 이렇게 나가야지.
절대 불가능한 절대 네버.
동식아, 점심 먹고 가려고? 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오, 야, 가겠는데. 뭐.
그렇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과감 딱 치다 떨어진 거야. 그렇지. 아, 저거는 왜 못 버티는구나. 첫 촬영에서 우리 다 졌자, 저거. 이건 너무 세다. 우리 다 내려, 내려.
320 내려야겠는데?
오, 씨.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오. 씨. 안 나왔다. 아, 야, 야, 뭘 잡어?
갈게 너무 멀네요. 1년이 아니고 한 2, 3년 걸리는 이거는.
못 뛰어?
겁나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웃으면서 할 게 아니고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짜 살 빼고
진작에 해야지. 그럼.
좀 운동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참 모자라지?
예, 한참 이제 1년에 하려면은 정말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작이니까 여기서 그만두는 게 어때?
시작했는데 그만두면 안 되잖아요. 못하는 건데.
형은 못 어요? 못 어요, 거기서. 그건 몇이야? 그건 몇이야? 아, 진짜 어지러워.
아, 나중에.
아.
좋아, 좋아.
좋았어.
수고했어요. 아, 나이스!
자, 느낌 어떠신가요?
좋았어.
예. 아, 아깝지. 안 떨어졌으면 그냥 끝내는 건데 하나씩. 아깝네. 근데 어쨌든 오늘 좋은 시도했던 것 같아. 난 택도 없을 줄 알았는데 택이 있네. <laughs>
잘했어요.
자, 챌린지 자, 성공하실 것 같습니까?
아, 페이스는 금방 끝날 것 같아. 이제 크랙이 사실 문제지. 크랙.
수고하셨습니다.
아우야. One, two, 그렇지. 핫팩 뺀 효과가 아주 대단한데. 오케이. 자, 발 강하게 밀어주고. 그렇지. 저. 그렇지. 그래. 그렇지. 어이. 또, 그렇지. 자, 지금 다녀온 길 이름이 뭐지?
이게 전문가죠, 전문가.
전문가. 어떻게 갔다 오니까 전문가가 된 기분이야?
아직 한참 멀었다 생각해요.
<laughs> 아까 리딩하다가 손 피나고 보여줘. 어디?
지금은 또 이렇게 되네요.
예.
새끼손가락을 안 쓰려고 그랬는데, 안 쓰려고 그랬는데.
승태 형, 어때요? 동시에 한 거 보니까?
뭐 살만 빼면 잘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용기 있는 말. 자, 한마디.
동시, 성해, 화이팅! 잘했어!
화이팅!
죽인다.
이야. 야, 다 익었어, 이제.